결국 각국의 정책 대응 역량에 따라 팬데믹 시대 정책의 성패가 좌우된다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범정부적 정책 역량을 집중하여 불확실성과 시간의 제약을 극복하고 정책 대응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람, 환경, 성장이 조화를 이루고 전 세계 누적 확진자 수가 1,300만 명을 돌파하는 등 감염병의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세계보건기구는 코로나19가 사라질 것 같지 않다는 비관적인 전망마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짧은 소나기가 아니라 긴 장마의 시작이라면 장기전에 대비하는 자세로 대응 전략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일시적 위기를 버티게 하는 전방위적 지원에 주력해왔다면 이제는 상시적 리스크 관리 태세 하에 취약 부분에 대한 맞춤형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한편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개척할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7월 들어 글로벌 금융시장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최대치 경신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백신 및 치료제 개발, 경제 재개 기대감 등에 힘입어 주요국의 주가 지수가 소폭 상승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실물경제 충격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는 미국 나스닥 시장과 최근에 급등한 중국 증시 등에 대해서 증시의 비이성적 과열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7월 중순 이후에 본격적으로 발표될 2분기 기업 실적이 코로나19 여파로 크게 감소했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관련 동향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국내 금융시장의 전반적인 유동성 상황은 개선되었으나 코로나19 관련 불확실성에 따른 시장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으므로 방심할 수 없습니다. 저신용등급 회사채 CP 매입기구는 7월 중에는 매입을 개시할 예정이며 기간산업 협력업체 지원 프로그램 역시 이번 주 내로 SPV를 설립하는 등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코로나19 사태 장기화에 따른 실물경제 회복 지연이 금융회사 건전성 악화로 이어지지 않도록 기업 부분의 금융시스템 리스크 전이 우려에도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정부는 코로나 위기 조기 극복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 세계 경제 선도를 위해 국가 발전 전략인 한국판 뉴딜을 추진합니다.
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로, 탄소 의존 경제에서 저탄소 경제로, 불평등 사회에서 포용 사회로 도약을 위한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안전망 강화에 2025년까지 국고 114조 원을 포함하여 총 160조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한국판 뉴딜을 통해서 대한민국은 글로벌 메가 트렌드를 주도하는 똑똑한 나라, 국제사회의 책임을 다하는 그린 선도국가, 더 보호받고 더 따뜻한 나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발표된 6월 고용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용률은 65.9%로 1.3%포인트 하락했으며 실업률은 4.3%로 0.3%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코로나19의 그림자가 우리 고용시장에 여전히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다만 4월을 저점으로 조금씩 회복되는 모습도 보입니다. 취업자 감소폭은 지난 5월에 이어 두 달 연속 감소하였습니다. 그러나 고용 상황을 낙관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정부는 한층 더 비상한 각오로 고용위기 극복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이달 초에 확정된 3차 추경 예산에 포함된 57.5만 개 직접 일자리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여 청년 등 고용 취약계층에 긴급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동시에 8대 할인 쿠폰 제공 등으로 소비 여력을 보강함으로써 민간 일자리의 빠른 회복을 위한 지원에도 힘쓰겠습니다. 특히 한국판 뉴딜을 통해 디지털, 그린 분야를 중심으로 향후 5년간 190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